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목포 YWCA 청소년 역사 동아리 고백입니다. 저희는 총 열여섯 명의 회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와이더블유씨에이 내 전국 청소년 동아리 회원들과 연대하여 할매 이제 꽃길만 걸어유 라는 슬로건으로 잊혀지고 왜곡되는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올바른 진실을 알리고 규명하는 동아리입니다.
올해 저희의 계획은 전국에 있는 청소년들과 함께 연대하여 일본군 위안부 캠페인과 플래시몹을 할 생각이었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취소되어 저희 목포대에서 일본군 위안부 온라인 캠페인과 인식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올해 학교 개학도 늦어져 저희가 만나는 시간도 늦춰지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계획했던 것들이 다 미뤄지다 미뤄지다 취소가 되어 활동하는 데 있어 많이 아쉽고 속상하지만 청소년 미래재단 동아리 사업이 마무리되는 다음 달까지 막판 스퍼트하여 열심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소년들의 눈물은 아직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국민들의 사과를 원합니다.